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정순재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중구 유동에 한번 나와봤고요. 여기는 오 층 열두 세대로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거의 절반은 분양됐고요. 지금 이렇게 대형 평수, 인테리어도 굉장히 이쁘죠? 이십칠 평을 사용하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뭐 팬트리 공간이며, 어, 베란다 공간도 많이 나와 있고요. 방 사이즈며 붙박이장도 기본 옵션입니다. 가전제품도 풀옵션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떤 제품이 들어가 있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여기는 일 호선 도원역 도보 오 분 거리에 뭐 큰 대형 병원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거실 앞에도 큰 병원이 하나 있고요. 인하대병원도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재래시장, 뭐 이마트 다 도보권에 있고요. 초중고 인근에 넘쳐납니다. 그래서 자녀 통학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제일, 제이 경인고속도로 코앞에 있기 때문에 자차 오 분에서 칠 분 이내로 다 진입 가능하고요. 인프라도 굉장히 우수하고 지금 분양가 이억대로 지금 할인 분양하고 있어서 굉장히 저렴해진 그런 현장입니다. 입주금도 이, 삼천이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 그렇다면 제가 전실부터 꼼꼼히 소개해 드릴게요. 오 층 건물에 제가 오 층에 올라와 봤고요. 이렇게 보면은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총 네 칸 마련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해놨고 바닥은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등 위치해 있고요. 중문 지나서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안에 들어오면은 전형적인 포베이 구조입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도 시공 잘 해놨고요. 동선에 따라 제가 메인 욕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메인 욕실 안에 들어와 봤는데요. 샤워 파티션도 잘 쳐져 있고 여기 지금 단차를 둬서 물 빠짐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해바라기 샤워기에 여기 세면대 양변기에 거울장까지 깔끔히 시공해 놓은 그런 메인 욕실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어, 중간방, 작은 방이 위치해 있는데 첫 번째 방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데 지금 보는 창마다 남향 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뭐 방 크기 괜찮은데 삼 미터에 이 점 육 미터를 사용합니다. 어, 여기 침대랑 책상만 딱 두시면 좋은 게 여기 붙박이장이 배치되어 있어요. 이렇게 안쪽에, 어, 들어가 있어서 뭐 지금 공간 활용도 굉장히 잘 해놓은 집 같고요. 깊숙한 장이 이렇게 두 칸에 안쪽까지 세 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전신 거울도 잘 해놨네요.
요 방까지 다 보셨고 조금만 더 들어오면은 이런 복도 공간이 펼쳐지는데 이렇게 벽등도 이쁘게 잘 해놨네요. 여기 액자를 걸어 놓으라고 한 벽등 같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조그만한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런 시스템 장도 기본 옵션입니다. 이런 식으로 닫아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삼 점 일 미터에 이 점 오 미터 사용하는 작은 방이고요. 뭐 침대, 네, 붙박이장 세 칸이랑 책상까지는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온전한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마찬가지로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예, 그리고 이 거실 부분인데 거실 주방형이 오픈형으로 잘 되어 있어요. 창도 밑에 지금 턱이 없, 없게끔 직접 크게 큰 창으로 빼놨고요. 이중창으로 잘 시공해놨습니다. 남향 쪽에 커다란 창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메인 등 없이 이렇게 디귿자로 라인 조명을 설치해놨고, 어, 간접 조명도 잘 되어 있네요. 여기 지금 고급스러운 폴리싱 타일로 시공해놨고요. 어, 거의 삼 점 구 미터, 사 미터 가까운 거실 폭입니다. 지금 여기에 티비, 대형 티비 딱 걸어 놓으시고 여기에 소파, 사 인용 이상의 소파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지금 소파 자리에서는 전혀 막힌 게 없고요. 안쪽에 저쪽에 큰 병원도 보입니다. 여기 앞쪽에는 저층 건물이기 때문에 view가 굉장히 좋고 개방감도 훌륭한 그런 거실입니다. 주방은 십일자 주방형을 떼고 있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상판도 대리석을 사용했는데요. 엘지 하우시스 제품의 오로라 블랑 고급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여기 지금 식탁등도 뭐 정말 이쁜 식탁등을, 화려한 식탁등을 사용했고요. 여기 선반도 세 칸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냉장고 자리가 보이는데 냉장고 기본 옵션입니다. 제공해 드리고요. 네, 여기 안쪽에는, 어, 이 전자레인지 자리도 되어 있고요. 깊숙한 장들이 여기 지금 안쪽까지 빼곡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상판도 같은 상판을 사용했고요. 사각 싱크볼 깊게 마련되어 있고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입니다. 밥솥 자리도 위치해 있고요. 어, 이게 다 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 쿡탑 마-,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후드 매립 잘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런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 여기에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어, 창고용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선반도 쭉 짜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안쪽에는 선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선반 위 아래까지 두 칸 되어 있고 밑에까지 큰 짐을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마지막 방에 지금 들어와 봤는데 안방이고요. 베란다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 점 사 미터에 삼 점 삼 미터를 사용하는 커다란 안방이고요. 이렇게 붙박이장 쭉 설치하시면 열한 자까지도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 커다란 침대 하나만 딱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게 베란다 공간인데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 수도 전기 나와 있어서 여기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좋고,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삼중창이네요.
어, 이렇게 단열에, 단열과 소음도 굉장히 잘 신경 쓴 것 같습니다. 삼중창에 요거까지 창 보시면은, 어, 창이 네 개나 있는 그런 안방 공간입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이 부부욕실도 마련되어 있는데 부부욕실 사이즈도 괜찮네요. 샤워 공간 확보되어 있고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수납장도 알차게 준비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지금 분양가 할인폭이 큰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이십칠 평을 사용하는 풀옵션 현장입니다. 인테리어도 굉장히 지금 모난 데 없는, 좀 더 빠지지 않는 그런 인테리어를 사용한 것 같고요. 어, 지금 여기, 어, 절반이 분양돼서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세대입니다. 어, 여기 지금 역도 가깝고 인프라도 굉장히 우수한 오늘의 현장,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